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안군정뉴스 아나운서 임리아입니다. 지금부터 2025년 8월 부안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름바다의 낭만을 가득 품은 변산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서 한여름밤의 열기를 더 뜨겁게 달궈줄 변산 비치펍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안군청 관광과장 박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변산 비치펍 행사 정말 많은 분들이 즐겨주고 계신데요. 혹시 어떤 축제인지 한번 소개 들어볼 수 있을까요?
부안 변산 해수욕장에서 남미풍의 해변을 꾸며서 가족들이 함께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축제를 구성을 했는데요. 시네마 그리고 라이브 공연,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 프로그램까지 가족들이 오셔서 즐거운 추억을 쌓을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좋은 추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오늘 해수욕장 와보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지금 주변 지인들한테 뭐 인스타나 해가지고 SNS로 다 홍보했어요. 17일까지 하니까 무조건 오라고.
혹시 우리 애기도 오늘 와보니까 어떤지 한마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되나요?
좋아요.
좋아요.
인사해줘.
날씨가 더워도 시원한 파도 소리와 함께 모래놀이 하니까 너무 즐거워요.
오늘 이렇게 변산 해수욕장 와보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생각보다 너무 쾌적하고요. 바람도 시원하고 즐겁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서 좋네요.
오, 내년에 또 오실 건가요?
네, 또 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치펍 행사 와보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너무 즐겁고 생각하지 못하고 왔는데도 기대가 됩니다.
혹시 오늘 즐겼던 것 중에 어떤 게 가장 좋았는지 하나만 꼽는다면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게 먹거리가 많다 보니까 어떤 거 먹어야 할지 많이 고민되기도 하고 다들 맛있고 후식으로다가 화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럼 혹시 내년에도 올 계획이 있으세요?
내년에는 시작 때부터 올 것 같아요. 왜 이제 왔나 싶게 <laughs> 개막식 때 꼭 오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소리와 음악 그리고 웃음이 어우러진 이곳 변산 비치펍. 지금까지 붉은 노을 부안해변의 낭만과 감성을 그대로 담은 특별한 변산 비치펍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안군이 고물가와 경기 침체, 고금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안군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전 국민을 대상으로 1인당 30만 원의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부안군은 지원금 지급을 위해 부안군 의회와 협의해 2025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했는데요. 이번 지원금은 8월 12일 주민등록을 기준으로 주민등록 주소지를 신청일까지 계속해서 부안에 두고 있는 국민과 관련 법에 따른 결혼이민자 및 영주 자격 또는 일반 체류 자격을 취득한 사람에게 선불카드 형태로 지급됩니다. 부안군은 지원금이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부안군민의 생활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추석 명절 이전에 신속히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번 민생안정지원금은 어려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부안 국민의 생활 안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추석 명절 전에 신속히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안군이 전북 서남권 해상풍력과 연계한 RE100 국가산단 유치를 위해 정치권 설득 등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권익현 부안군수 등이 박수현 국가균형발전 특별위원장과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오세희 의원 등을 잇따라 만나 해당 사업의 국정과제 세부사업 반영과 정책적 지원을 건의했는데요. 부안군이 구상 중인 RE100 국가산단은 새만금 농생명용지 709를 산업용지로 전환해 부안 앞바다의 서남권 해상풍력과 연계함으로써 이재명 대통령이 공약한 지산지소형 RE100 국가산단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부안군은 농생명용지 709의 풍부한 재생에너지 인접성, 우수한 교통 접근성, 매립 완료에 따른 빠른 산업용지 전환 가능성 등 입지 우수성을 강조하며 RE100 국가산단 조성의 최적지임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부안군은 앞으로도 관계부처와 국회, 지역 정치권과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RE100 국가산단 조성을 위한 정책 기반 마련 및 입지 확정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부안군이 진서면 곰소전통 젓갈에서 부안사랑인 제1호 가맹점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부안사랑인 제도는 부안에 관심 있는 누구나 부안사랑인 홈페이지 회원가입을 통해 부안사랑증을 발급받으면 다양한 부안 홍보 및 가맹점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제도인데요. 부안군은 현재까지 음식점과 카페, 숙박업소 등 가맹점 42개소를 모집했습니다. 특히 올 연말까지 가맹점을 50개소로 확대할 계획인데요. 부안군은 부안사랑인 제도를 통해 지속적인 인구 감소 위기 속에서 지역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생활인구 유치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부안군이 농공단지 내 중소기업 근로자들의 복지 향상과 정주 여건 개선 등을 위해 2025년 농공단지 중식비 지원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농공단지 입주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근로자의 근무 만족도 제고를 위한 시책인데요. 지원 대상은 농공단지 입주기업 중 자체 구내식당을 운영하지 않고 농공단지 협의회에서 운영하는 식당을 이용하는 기업으로 지원 방법은 기업에서 중식비를 법인카드로 결제 후 결제 내역을 다음 달에 신청받아 지원할 방침입니다. 부안군은 일식 3,000원의 중식비 지원을 통해 농공단지 입주기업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줄 계획인데요. 부안군은 중식비 지원 외에도 기숙사 지원비 확대와 복지환경 개선 등 다양한 농공단지 활성화 정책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부안군이 전북 K-팝 아카데미에 참가한 국내외 청소년 20명을 대상으로 K컬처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부안 청자박물관 도자기 만들기와 천년고찰 내소사 탐방, 변산 비치펍 무대 공연, 부안 영상테마파크 및 줄포만 노을빛 지방정원 관람 등 부안의 다채로운 문화관광 프로그램으로 진행됐는데요. 특히 변산해수욕장에서 열린 변산 비치펍 무대에서는 참가자들이 아카데미에서 배운 K-팝 댄스를 선보여 축제 관람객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 줄포만 노을빛 지방정원에서는 권익현 부안군수와 함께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영화 K-팝 데몬헌터스의 소다팝 챌린지 영상을 촬영해 그동안 갈고 닦은 댄스 실력을 뽐내기도 했는데요. 해당 챌린지 영상은 참가자들의 SNS 등을 통해 전 세계에 부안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부안군은 이번 행사를 통해 부안이 전북특별자치도가 추진하는 국제 K-팝 학교 설립지로서 천혜의 자연경관과 전통문화 콘텐츠를 두루 갖춘 최적지임을 적극 알렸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8월 부안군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